주 앞에 다시 나와 내 맘을 드려요. 이전의 모습 떠올라 부끄러울 뿐이죠. 하지만 이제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주님 사랑해요.
주의 말씀 더 안으로 더 안으로 더 안으로 천국 문은 열려있네. 볼 수 있네, 걸을 수 있네. 주의 말씀 더 안으로 더 안으로 더 안으로 천국 문에 들어서면 모든 사람 춤을 춘다네.
주의 말씀 이끌려 천국의 삶을 꿈꾼다. 성령님은 귓가에 너는 천국에 살 자란다. 주의 말씀 이끌려 천국의 삶 들여다본다. 성령님은 오늘도 천국을 내게 보여주신다. 주의 말씀 더 안으로 더 안으로 더 안으로 천국 문은 열려있네. 볼 수 있네, 걸을 수 있네. 주의 말씀 더 안으로 더 안으로 더 안으로 천국 문에 들어서면 모든 사람 춤을 춘다네.
네, 저도 에덴 사랑방 부족하지만 율동을 준비했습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직권으로 합니다. 직권으로.
운동을 준비했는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매번 다 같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매번 다 같이. 미움 같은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매번 다 같이. 미움 같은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반응이 너무너무 뜨거워서 <laughs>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애쓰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팀 우리 헤세드 사랑방입니다. 나와주세요.
저희, 저희는 그 뭐지? 그 어, 친구랑 학교 가는 거 좋아하는 그 동요가 있어요. 근데 우리 종섭이가 교회 오는 길을 그 홍기랑 쪼꼬미만 지나면 이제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 종섭이가 가사를 좀 바꿨어요. 가사를 좀 바꿔서 교회 가는 길로 해가지고.
어.
한국어 연습이 좀 부족했는데.
공기와 죽음이 지나고 고등학교 지나서 교회 가는 길 뭐야? 길 지나고 그들의 추억 다 지나서 교회 가는 길 너랑 함께 가는 길 우리랑 이야기하며 손잡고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서 너무 좋은 길 너무너무 좋은 길 공기와 죽음이 지나고 고등어 박사 지나서 교회 가는 길 너랑 함께 가서 좋은 길.
세종로교회 가는 길 너무나 정확하게 고사를 해줘서 거기 고등어 밥상도 나오고 <laughs> 너무 애썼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앵콜도 많이 나오고 너무나도 그러니까 가사가 혹시 가사 가져 한번 아까 있어 가사 한번 좀 잖아요. 네. 이야, 여기 보면은 홍기와 쭈꾸미 지나고 고등어 밥상 지나고 교회 가는 길, 그리고 네, 진봉가를 지나고 곤드레 추어탕 지나서 교회 가는 길. 이야, 대단합니다. 예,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차렷. 차렷. 뭐 할 게 있을까 해가지고 <laughs> 집에서 좀 준비해봤습니다. 마술. 하지만 네, 설명할 거야? 무슨 마술인지 설명해 주세요.
이 마술은 동전이 컵을 통과하는 마술입니다.
오, 동전이 컵을 통과하는 마술이에요.
아, 네. 네, 동전이 컵을 통과하는 마술입니다.
통과하는 마술.
앉아, 유리, 앉아. 유리, 유리가 아빠 한번 해줄게.
예서봐, 앉아, 앉아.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컵이 있습니다.
앉아, 앉아. 얘들아, 앉아. 에이, 앉아. 어, 나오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밑에는 컵을 받쳐주는 받침대가 있고요. 여기는 백 원짜리 동전이 있습니다.
네.
진짜 동전입니다.
오, 백 원짜리. 네.
그리고 여기는 스카프가 있어요.
오.
이 천이 있습니다.
파란색.
이 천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 받침대를 손에다 올려두고요. 그리고 컵을 감쌉니다. 그리고 백 원짜리 동전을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이 천을 위에다가 올립니다. 위에다가 올려 접습니다. 자, 이 동전이 컵을 통과하는 걸 보겠습니다. 교수님한테 야!
하나. 오, 소리가 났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우와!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차례 김찬율.
유리, 유리, 유리.
아니, 근데 저거는 잘 안 된다.
너무 오버하지 마.
미안, 미안, 미안.
자, 여기를 보시면 상자가 있습니다.
네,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 안에는 이거 마술용 지폐로 진짜 지폐 아니에요.
이, 아, 가짜 지폐.
돈이 있습니다. 네.
오!
이거는 신기한 상자라는 마술이고요.
네.
너무 떨린다.
점수대 지폐가 어떻게 됩니까?
제가 사라지는 마술입니다.
어, 어, 그렇습니까? 예.
수리수리 마마수리.
이.
야!
자, 과연. 다시 나오게 해주세요.
수리수리 마수리 야.
다시 나와라.
이상입니다.
어!
네, 우리 선율이. 아, 위험한 마술인데?
위험한 마술입니까?
선생님 무슨 마술이죠?
뭡니까?
이거 실수로 쏟으면 안 돼요.
아, 아니 아니 선생님이 하잖아.
병아리가 나옵니까?
이 마술은 천이 아래 들어갔는데 계란이 노란색 되고 천이 다시 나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아니 천이 계란으로 들어갔다가 알이 되어서 나오고 다시 천으로 나오는 마술입니다.
우와. 다시 나오는 거야? 우와. 오.
박수.
천을 아래 놓겠습니다.
오, 안에 들어가요? 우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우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우와, 우와, 들어간다. 우와.
알을 깨보겠습니다.
계란이 나오네요. 노란, 노란 계란이 나오네요. 오! 이제
이제 다시 천을 빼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어나서 인사해주세요. 차렷. 차렷. 경례.
예, 우리 자녀들 다 마술사 가정이네. 마술사 가정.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결정하셨으면 지금 쪽지에다가 아, 두 팀만 쓰셔야 됩니다. 한 팀은 안 돼요. 두 팀 반드시 두 팀 써주시고, 그리고 두 번을 접어주세요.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우리 전사님께서 수고를 쭉 해서 어, 가져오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이제 시상을 할 텐데요. 어, 네, 결과를 말씀드릴 텐데 <laughs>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어, 자, 예, 한번 누가 빵빵 한번 한번 해봐. <laughs> 자, 사랑방 장기 자랑. 아, 예. <laughs> 자, 장려상 부분입니다. 장려상, 장려상, 할렐루야. 우리 에덴 사랑방, 예, 축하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사랑방 장기자랑 우수상입니다. 우수상, 할렐루야. 헤븐 사랑방, 최우수 사랑방, 자, 최우수상, 최우수상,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율팀. 예, 명예 대상입니다. 대상. <laughs> 대상. 할렐루야. 헤세드 사랑방, 할렐루야. 헤세드 사랑방, 예, 축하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먼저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로 한번 먼저 나가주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조금 전에 불렀던 찬양이죠. 우린 주 안에 한 가족. 다시 한번 더 부를 때 우리 조금 더 빨리 함께 부르며 고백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주의 아멘. 우리 주 안에 한 가족, 우리 주 안에 한 가족, 주님 하나 되겠네. 어깨를 뚫어주십시오. 자, 섬기십시오 여러분들. 이 시간은 섬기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서로를 섬기면서 나가야 되는 거죠. 그죠? 좋습니다. 저 우리 공영환 성도님 혼자 계십니다. 저기 혼자 계십니다. 아, 네, 가고 계시는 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발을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손뼉치며 이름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을 춤을 추며 손을 손뼉치며 나의 입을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찬양. 다시 한 번 더. 나의 발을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손뼉치며 나의 입을 노래 부르네. 나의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찬양해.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반주해 주시고요. 제가 사실 왜 한 번 더 했냐면은, 자, 그 저기 맨 뒤에 우리 아까 그 제가 집사님도 시키려고 했는데 집사님이 자리를 비워버리시는 바람에 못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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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I wanna dance tonight, I wanna dance tonight, dance tonight, yeah. I wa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한 번 더. I wanna dance tonight, I wanna dance tonight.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 비추니 이 불신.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부시도록. 우리 시간 마지막으로 묵상하며 나아가기로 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머릿속으로 꿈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우리 교회에서, 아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 순간에 정말로 하늘에서 빛이 우리가 있는 교회 가운데, 우리 가운데 너무나 강렬하게 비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한 분 한 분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가족들에게 그렇게 뿜어지는 그, 그 모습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들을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있는 이 공동체가, 내가 있는 이 교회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가 함께 모여드려 모여서 예배하는 이 순간에 하늘 문이 열려서 그 성령의 은혜가, 하늘의 빛이 우리 가운데 강하게 너무나 분명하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느끼고 보고 깨닫고 그것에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그러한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이 시간 그러한 마음으로 묵상하며 기도하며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동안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실 분이 주님이심을 믿고 나아가오니 주님, 짧은 시간 우리가 드린 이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온전히 온전히 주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은요, 요한복음 십칠 장 칠십팔 쪽, 신약성경 백칠십팔 쪽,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그리고 이십일 절, 우리 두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아, 네, 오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이 땅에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또 어, 사실 다 남남을 만났죠. 어, 그렇지만 이 세종로교회라고 하는 어, 주의 몸된 교회에서 같이 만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러분 서로 겸손하게 되면 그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을 더 높여줍니다. 내가 높은 게 아니에요. 상대방을 높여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방을 더 대우해주고 더 독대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공동체 안에서 항상 서로 간에 자신을 낮추면서 상대를 높여주기 때문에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두 번째는 온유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온유라는 것은 말과 또 행동함에 있어서 부드러운 언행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사랑으로 섬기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또 오래 참도록 그렇게 역사에 가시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이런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가 있고, 우리 세종로교회가 이 좋은 공동체가 소문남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세종로 교회는 주님이 함께하는 교회야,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야, 사랑이 많은 교회야, 이런 소문이 나게 되면 이 전도도 저절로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짧게 한 일, 이 분 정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세종로교회 우리 모아주셨는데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해주시고 서로 용납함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가운데에 아버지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 되게 하신 이 공동체를 아버지 힘써 지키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럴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때요? 짧아도 좋지 않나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어, 식당에 가면은, 어, 치킨이 지금 배달되어 있으니까, 어, 지금서부터는 이제 다 자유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식당에 가서 치킨 드시고, 그리고 가족, 가족별로 이제, 어, 들어가셔도 좋고, 뭐 산책 가도 좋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가정 안에서 시간을 보내시고, 그리고 내일은요, 어, 식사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여덟 시 이십 분. 그리고, 어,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반까지 우리가, 어, 미니 올림픽, 그리고, 어, 보물찾기까지 이어서 그렇게 진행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내일, 어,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식당에 오셔서 식사하시고 또 그 후에 프로그램을 진행할 텐데, 어, 이곳에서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주님 향한 내 마음을 기뻐 노래합니다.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내 맘 고쳐주시니 나를 치유하신 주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나를 위로하신 주 사랑해.